네, SK매직 지점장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천안입니다. 대한민국 교통의 중심 천안이죠. 현재 천안에는 나우커피 십이 호점이 계약되어 있고요. 그리고 구 호점까지는 가게를 계약해서 오픈을 했거나 혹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두정동에 일, 이 호가 있고요. 그리고 쌍용동에 일, 이 호, 그리고 구성동, 신부동, 불당, 통정지구, 목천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분은 아직 가게를 못 구했고요. 지금 현재 구하고 계신 중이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가게를 먼저 구하고 나우커피 계약을 하시면요, 백만 원 날릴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경남에는 나우커피 계약을 하지 않으시고 가게 먼저 계약금 걸고 백만 원 걸고 나우커피를 하신다고 전화를 주셔서 백만 원 날린 경우가 굉장히 허다합니다. 왜냐? 이미, 이미 내가 계약한 가게 주위에 나우커피 없던데 무슨 얘기하냐 하시는데, 가게를 계약하시고 공사가 안 들어간 집도 있고, 그리고 공사 중인 집도 있고, 간판을 안 달고 공사를 하다 보니까 모르시는 데도 많습니다. 근데 경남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백 개가 넘었기 때문에 곳곳에 나우커피가 입점되어 있습니다. 이미 계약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모르고 계약을 먼저 안 하시고 나우커피를 계약을 안 하시고 가게 먼저 계약하시다가 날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왜냐? 기존 점포가 있는데 또 그 근방에 나우커피를 입점시킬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먼저 계약을 하시고 나우커피 계약을 하시고 가게를 구하시는 게 순서입니다. 가게 먼저 구하고 나우커피 가맹 계약한다고 전화 오셔서 백만 원 날리신 분 허다합니다. 농담이 아니고 실화입니다. 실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나우커피를 할지 말지 결정하시고요. 특히 지금 경남을 넘어서 천안, 인천, 수원에도 나우커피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수도권도 이제는 충청 수도권도 하시기 전에, 가게를 구하기 전에 먼저 가맹 계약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어, 이 가게가 내가 자가다. 그때는 먼저 가게 주소를 말씀해 주시면 그 근방에 나우커피가 있는지 없는지, 혹은 그 입지에 나우커피 입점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계약을 하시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천안이다 혹은 서울이다 하시면 계약을 하시면 계약과 동시에 제가 그 근처 서울이면 서울, 천안이면 천안 계약 리스트, 주소 리스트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그 리스트를 보고 그 동네를 피하셔서 가게를 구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그게 순서인데 계속 계약을 먼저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의외로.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오늘은 천안 중심이죠. 쌍용동 두정동이 중심인데 쌍용 일 호점 지금 낮과 밤이 교차하죠. 왜냐면 제가 낮에 찍었는데요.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저녁 때까지 기다렸다가 저녁 다시 또 찍고 있습니다. 왜냐면 매장이 저녁 때 찍으면 더 은은하고 또 손님들 안 오기 때문에 제가 또 방해도 받지 않고 편하게 찍을 수 있어서 저녁 때 왔고요. 지금 쌍용점 같은 경우에는 두정점, 두정 일 호점 점주님께서 그 사무실하고 같이 하시는 두정점 있죠. 두정 일 호점 하시는 지사장님이 지금 이 호점도 두정 이 호점도 계약하셨고요. 그리고 동생분도 또 계약을 하셔서 근처에 또 매장을 알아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쌍용점은, 쌍용 일 호점은 두정동, 두정점 점주님의 또 친구분이시죠. 그래서 여기 위치는 두정 일 호점 점주님이 나우커피 천안 삼, 사 호점으로 낙점해 놨던 자리인데 요거를 친구분에게 양보하셨고요. 여기 위치 보시면 요 위에 아파트 대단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삼, 사천 세대 되기 때문에 여기는 입지가 올라가는 아파트 입구로 가는 입구에 있다 보시면 되고요. 세도 굉장히 착합니다. 천오백육십팔. 예, 나쁘지 않죠. 천안에 계신 분들이 전화 많이 오시는데요. 청당하고 세가 삼천에 백칠십 이하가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찾아보면 천에 백 이하 수천 개 있습니다. 수천 개. 안 찾아보셔서 그런 거예요. 계속 불당이나 청당만 보시니까 세가 비싼 거지 다른 데 싼 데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청당 불당처럼 아파트가 새 아파트가 많은 데가 나우커피가 잘 팔릴 거라고 다들 그쪽에 많이 보시는데요. 그쪽도 괜찮지만 나른, 다른 쪽도 아파트 오래된 데도 괜찮습니다. 여기가 제가 생각할 때는 매장은요, 새 아파트, 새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주위에 거주민이 거주가 몇천 세대 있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장을 구하실 때 근처에 새 아파트, 새 건물, 새 동네, 새 식당 이런 것만 찾지 마시고요. 오래된 동네도 괜찮습니다. 왜냐? 오래된 동네가 세가 싸지 않습니까? 보증금 싸고 세 싸고, 그리고 꼭 아파트 앞에 안 있더라도 아파트가 둘러싸고 있는 가운데 근처에 맛집, 그리고 원룸이 굉장히 많은, 쉽게 말씀드려서 뭐 수원 구운점이나 천안 두정 일 호점 이런 데 위치 굉장히 괜찮습니다. 지난 영상 한번 보시고요. 지도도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고 요런 입지에 나우커피가 들어가면 괜찮다. 왜냐면은 데이터가 있지 않습니까? 매출. 그러니까 원룸이 도움이 안 되진 않습니다. 그냥 원룸만 있을 땐 재미없고요. 근데 천안이나 수원처럼 직장이 빵빵한 동네에 아파트가 둘러싸여 있고 그 가운데 맛집이 있고 그 근처에 원룸으로 둘러싸여 있다. 이러면요, 새벽 시간대도 매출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쌍용점 같은 경우에도 천안은 소득 수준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아파트는 오래됐지만 인구가, 인구가 많기 때문에 괜찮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위에 대단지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매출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얘는 시간이 지나면 소문이 나면요, 더 매출은 올라가게 돼 있고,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점주님이 오픈을 하면 떡도 돌리시고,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 주간에 걸쳐서 머그컵 행사도 하셔야 되고, 또 위와 같이 종이 쿠폰도 주문하셔서 또 지나가시는 손님들 혹은 근처의 식당에서 나오시는 손님께 또 증정 행사도 하시고요. 여러 가지 노력을 해야 됩니다. 말이 무인 카페지 그냥 오픈만 해놓으면 이백 잔, 삼백 잔으로 안 올라갑니다. 제가 보면요, 오십 잔, 백 잔, 백오십 잔, 이백 잔, 이백오십 잔, 삼백 잔 이 가게들은요, 점주님이 하시는 게 다 다릅니다. 매출이 안 오를 때는 끊임없이 이유를 알아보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위치가 이러니까. 위치는요, 단 하나의 요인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 점주의 역량과 스킬입니다. 그래서 부단히 노력하셔야 되고요. 오픈만 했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 계속 가꿔야 됩니다. 저는 에스케이매직 지점장 이동훈이고요. 오늘은 천안 쌍용동에 위치한 쌍용 일 호점 이십사 시 무인까페 나우커피 쌍용 일 호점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천안에 계신 분들 그리고 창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한번 들리셔서 커피 한번 드셔보시고요. 또 입지도 한번 보시고 좋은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